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일요일입니다. 어, 휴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 네, 가곡교실 이번 시간에는 좀 쉬어가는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예, 음악 산책으로서 여러분들께서 또 좋아하시고 잘 아시는 음악의 신동 모차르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모차르트는 오스트리아 출신이 되겠습니다. 천칠백오십육 년에 태어나서 천칠백구십일 년에 사망했습니다. 어, 삼십오 세의 일기로 사망했습니다. 어, 요즘 같으면은 청년의 나이가 되겠습니다. 물론 그 당시 평균 수명은 뭐 짧았지만은 그래도 너무 짧은 인생을 살다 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화 아마데우스를 아마 보셨을 텐데요. 영화 아마데우스, 아마데우스에 보시면은 죽음을 앞둔 궁정음악가 살리에리가 어느 신부에게 고해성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 그래서 천재음악가 모차르트를 향해서 살리에리는, 어, 질투심에 불탄 나머지 모차르트를 죽음에 이르게 했다는 그의 고백은 인간적인 많은 연민을 불러일으킵니다. 에, 살리에리는 신을 향해 이렇게 울부짖습니다. 하느님, 왜 하필 모차르트입니까? 왜 하필 저 망나니 같은 모차르트에게 재능을 주셨습니까? 이 말은 나한테는 왜 재능을 안 주고 모차르트한테 저렇게 천재적인 재능을 주셨나 하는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 이 장면은 실제 있었던 일은 아니고, 예, 영화에서 모차르트의 천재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 대사를 꾸몄다고 합니다. 예, 사실 모차르트는 위대한 역사에 남는 일을 했습니다. 에, 그 이전에 바로크 시대에는 이제 가락이 각자 이렇게 따로따로 진행하는, 뭐 쉽게 설명을 드려서 그렇습니다. 에, 이것을 대위법 음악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이 성행했던 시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베토벤을 거치고 이제 모차르트 시대에 와서는 이 화성음악, 화음으로 입체적으로, 에, 음악이 진행되는 이러한 화성음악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래서 또 소나타를 발전시키고 고전주의 음악을 발전시키게 됩니다. 네, 그래서 하이든, 모차르트, 베토벤을 뭐 고전주의 음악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빈 고전파라고 하기도 하고. 그래서 주옥 같은 작품을 많이 남겼습니다. 특히 모차르트는 다방면에 걸쳐서 수많은 곡을 작곡했습니다. 근데 모차르트 곡의 특징이 대체로 장조가 많습니다. 교향곡도 그렇고 교향곡도 몇 곡 빼놓고 나서는 전부 장조곡입니다. 그래서 밝고 아주 곡이 수려하고 멜로디가 아름답고 흐름이 좋은 음악이 모차르트 음악이 되겠습니다. 에, 모차르트의 성격은 좀 영화에도 나옵니다만 자기중심적이고 변덕스럽고 뭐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에게 해는 끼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이제 성격이 변덕스러우니까 입방아에 많이 오르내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하늘에서 잠시 쫓겨난 천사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차르트가 하늘에서 말썽을 피우다가 저 천상에서나 들을 수 있는 아름다운 음악을 남겨놓고 돌아간 천사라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네, 음악에 신동 신동 하는데 그러면은 얼마나 모차르트가 신동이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현대 심리학자들이 추정해낸 모차르트의 아이큐는 뭐 대체로 이백삼십 내지 이백오십 정도 된다고 어, 추정했다고 합니다. 어, 이 정도 아이큐라고 하면은 정말 뭐, 어, 천재 중에 뭐 천재라고 할 수 있겠죠. 오 세 때 작곡을 시작했습니다. 벌써 그보다 더 어릴 때 누나가 피아노를 치면은 그 피아노 치는 가락에 삼 도 위에 음정을 알아맞추고, 예, 화음을 알아맞출 정도로 탁월한 음악성을 지녔다고 합니다. 팔 세 때 교향곡 일 번을 작곡했습니다. 그 다음 십일 세 때 오페라 바스티안과 바스티엔이라고 하는, 바스티엔이라고 하는 오페라를 작곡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지금도 이것은 공연하고 있습니다. 십사 세 때 아버지하고 이탈리아 여행 중에 성당에 들어가서 아마 미사에 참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십일 분짜리 곡인데 알레그리라고 하는 작곡가가 작곡한 합창곡 미제레레라고 하는 곡을 한 번 듣고 나와서 그 악보를 그대로 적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감탄케 했습니다. 그 당시는 뭐 요즘도 그렇습니다만은 성당 안에 있는 악보를 비롯해서 어떤 물건이든지 밖에 반출이 안 됩니다. 네. 그런데 악보가 밖에 놔둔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악보가 밖으로 반출된 것이 아니고 모차르트가 그것을 악보를 쓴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황은 처음에는 화가 났지만은 모차르트의 천재성에 감탄해가지고 교황은 벌을 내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시는 컴퓨터가 없었기 때문에 한 곡을 작곡하려고 그러면 많은 수고가 뒤따랐습니다. 요새는 컴퓨터로 해, 작곡을 하기 때문에 또 잘못되면 금방 지우고 또 다시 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에는 전부 다 직접 손으로 쓸 때이기 때문에 예, 보통 작곡가가 작곡을 해놓으면은 또 사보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걸 써가지고 어, 인쇄소에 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차르트는 작곡을 하면은 수정이 거의 없습니다. 언제나 악보는 깨끗했다고 합니다. 아마데우스도 그 장면이 나옵니다. 살리에리가 모차르트가 없는 틈을 타서 모차르트 집에 가가지고 모차르트 부인한테 악보를 달라 그래서 악보를 보면서 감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보니까 그 아름다운 곡을 깨끗하게 고친 데 없이 작곡한 것을 보고 감탄해가지고 자기도 놀래가지고 악보를 탁 떨어뜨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게 명장면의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차르트가 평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나는 머릿속에서 완성된 이 악보를 스코어지, 그러니까 스코어, 교향곡이나 이제 쫙 악기별로 쓴다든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저 나는 머릿속에서 완성된 악보를 그저 오선지에 옮기고 있을 뿐이요. 머리에는 악보가 다 들어있습니다. 물 흐르듯이 흘러내립니다. 그대로 옮기면 됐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한 가지 한 가지가 도저히 믿어지지 않습니다. 네, 영화에도 나옵니다만 당구를 치면서 작곡을 했다고 합니다. 모차르트는 당구를 좋아했는데 당구를 치면서 작곡하고 또 한 곡을 써내려가면서 다른 곡을 구상할 정도로 다른 곡을 신경을 쓰면서 작곡할 정도로 이런 그 천재성을 발휘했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일곱 명의 아이를 낳았는데 다섯 명은 죽고 누나 난넬럴이 되겠습니다. 난넬이라고 하기도 하고 난넬럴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똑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어, 편리하게, 편리하게 난넬이라고 하겠습니다. 누나 난넬과 모차르트 두 명만 살아남았습니다. 예, 그 당시도 유럽에서는 뭐, 예, 과학이 발전되기 전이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많이 죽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 영양실조로 많이 죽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곱 명을 낳아가지고 다섯 명이 죽고 두 명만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차르트가 누나가 이제 피아노를 잘, 이제 그 당시 그 이름, 피아노 이름 합시코드라 그럽니다. 합시코드, 누나가 연주하는 합시코드를 들으면서 모차르트가 자랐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또 음악 교육을 아버지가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음악적인 재능에다가 또 그렇게, 어, 피아노를 치고 작곡을 잘할 수가 있었습니다. 에, 여섯 살 때 누나가 치는 그 합시코드 소리를 들으면서 여섯 살 때 벌써 뛰어난 합시코드 연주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차르트는 글을 읽기 전에 협주곡을 작곡할 정도로 글보다도 작곡을 먼저 했습니다. 협주곡을 작곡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글을 읽기 전에 이 작곡 능력을 다 갖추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들의 천재성을 알아본 아버지는 음악 교육을 시킴과 동시에 육 세 때 유럽 연주여행을 떠납니다. 아마 뮌헨을 시작으로 뭐 독일, 이탈리아 할 것 없이 많이 다녔던 것 같습니다. 에, 그래서 유럽 연주여행을 통해서 많이 배웠는데 역시 이탈리아에서는 오페라를 또 이렇게 배우고 거기에 심취하고 독일에서는 교향곡 쪽에 또 심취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 일본 교향곡을 작곡하고 뭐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차르트는 십오 세 이전에 소나타, 교향곡, 오페라 할 것 없이 무려 백 곡 이상을 쓰면서 벌써 십오 세 때 위대한 작곡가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십오 세 이전입니다. 아까도 모차르트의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만 사실 모차르트는 술을 좀 좋아하고 또 여자 꽃무늬만 뭐 따라다닌다 뭐 이런 기록도 있고 또 외모는 못생겼다고 합니다. 키는 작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키는 키가 작아가지고 열등감이 있었고 사회성이 부족했고 또 고집도 있었고 괴팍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악을 작곡해서 나중에 오페라, 뭐 돈조냐 도반니를 비롯해서 참 그 돈을 또 마지막에는 작곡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그 돈을 다 탕진했습니다. 첫 번째, 모차르트는 경제 감각이 없었습니다. 늘 음악만 하는 사람이 뭐 경제 감각이 뭐가 있겠습니까? 저도 집에 오면은 뭐 금전적인 전부 다 제 와이프가 다 합니다. 어, 남자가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행 중에 만나가지고 결혼한 그 아내 이름이 콘스탄체입니다. 콘스탄체가 또 이 낭비벽이 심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산을 많이 탕진하고 나중에는 빚더미에 올려 앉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병도 들고 에, 삼십오 세의 일기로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장례 치를 돈이 없을 정도였고 뭐 비석도 옳게 못 세우고 쓸쓸하게 이 세상을 하직을, 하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삼십오 세로, 삼십오 세 일기로 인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뭐 늘상 모차르트 뭐 많이 감상하시고 교향곡을 비롯해서 오페라 또 뭐 성악곡도 많이 하실 줄로 압니다. 또 감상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모차르트에 대한 이야기를 아시고 또 감상을 하시고 노래를 부르시면 모차르트가 더욱더 예, 친근하게 다가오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아, 우리 집안에 뭐 참 자식들이나 손자 손녀들 모차르트 같은 천재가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하실 텐데요. 뭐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모차르트보다도 또 오래 살고 또 온갖 스마트폰, 온갖 컴퓨터 편리한 기기를 사용하면서 어, 행복을 즐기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모차르트를 부러워할 것도 없고, 네, 어, 우리가 주어진 일을 하면서 또 노래를 부르시면서 행복하다면은 당시에 모차르트보다 우리가 더 행복한 사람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가곡, 가곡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께 어, 쉬어가는 코너로서 예, 음악 산책, 예, 음악의 신동 모차르트에 대해서 잠시 살펴봤습니다. 네, 에, 다음에 기회 있는, 기회 있는 대로 어, 좋은 내용을 가지고 다시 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